기본적으로 일반 그 나이의 직장인들이 버는 수익보다 못 벌지 않게 만들 자신이 있다. 제가 일부러 그분이 지원해서 지금 일하고 있다고 하는 그 부동산에 제가 가봐요.
어,
사람이 이제 수백 명이 드나드는데 현재 고소득을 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보자. 누가 가장 빨리 입사해서 고소득을 냈던 것인가? 이런 이제 분석을 해봤어요.
네.
그랬더니 공통점이 나온 게 뭐냐?
네, 오늘은 천하무적 1등 부동산의 저자 노창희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구독자분들 인사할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전에 소개받은 천하무적 1등 부동산 저자 노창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나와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굉장히 많이 배웠거든요.
네네. 네.
대표님의 그 마인드, 그 일에 대한 생각 이런 것들이 저에게도 참 동기부여 많이 되더라고요.
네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책은 좀 어떤 의도로 좀 쓰신 책인가요?
과거에 썼던 책들이 어떤 부동산 영업을 하기 위한 실무적인 책이었다고 하면 이번 책은 제목대로 한 지역에서 이제 부동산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혼자만의 어떤 그런 부동산 기업을 운영하는 게 아니라 대형 부동산으로 거듭나기 위한 어떤 마인드, 그리고 그거에 대한 방법, 이런 부분들을 기술해 놓은 어떤 지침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그렇고 이 책도 그렇고 어떤 분들이 좀 보면 좋을까요?
부동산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좋겠지만 어떤 영업 조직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사람을 recruiting 해가지고 인재로 키워내가지고 함께 목적을 향해 나갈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그 이제 대표님 그 페이스북도 이제 보고 있는데 정말 그 recruiting도 굉장히 독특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그 사람을 채용하는 그 공고도 보면은 정말 디테일하게 <laughs> 그런 것도 한번 소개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예.
예전 회사에서 이제 매번 채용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이력서를 보는 게 이제 일상화가 돼요.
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당시 저희 회사 이제 회장님께서 사람이 이제 수백 명이 드나드는데 현재 고소득을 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분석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이력서 한 500장 정도를 쌓아놓고 누가 가장 빨리 입사해서 고소득을 냈던 것인가, 이런 이제 분석을 해봤어요.
네. 네.
그랬더니 공통점이 나온 게 뭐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무조건 돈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상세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온 건 뭐냐면 29에서 32살 정도의 남성으로 기혼자로 아이가 최근에 태어났는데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맞벌이를 하지 못하고 외벌이를 하고 있는 가장으로 서울과 수도권에 방 2개짜리 빌라나 아파트를 세를 살고 있는데 전에 회사를 퇴직하고 나서 한 반년 정도의 생활비만 남아있는 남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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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니까 딱 말만 들어도 돈을 안 벌면 집에서 아기가 큰일이 날 것 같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은 회사의 매뉴얼과 영업에 대한 마인드를 장착이 되는 순간 액션으로 굉장히 몰아붙입니다.
음. 어.
그래서 결과를 두세 달 안에 첫 계약도 하고 또 고소득도 내고, 또 그런 분들 중에서 고소득군 중에서도 더 상위 클래스에 있는 분들은 12개월을 기준으로 했을 때 거의 1년에 2, 3억 정도의 매출을 내는 루키로 선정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대표님의 그 직원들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나온 결과인 거잖아요.
네네.
그럼 이제 이런 실제로 이런 것들을 진짜 조목조목 적으셔가지고 그 이제 페이스북에 이제 사람을 구한다 라고 하셨는데 실제로 뭐 좀 많이 왔나요?
네네.
어떠셨어요?
말초적으로 약간 돈 욕심이 나는데 저기서 좀 배우면은 내가 좀 대형 건물 업무를 배울 수 있겠다.
음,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지원하시는 분도 있고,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제가 지속적으로 계속 뭔가를 올리잖아요, 컨텐츠를.
음. 네, 네.
그리고 이게 뭔가 요즘 해외에서의 어떤 그런 취업 관련된 그런 것도 있었지만 저희 회사와 저를 입증해야 될 필요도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일관성 있는 내용으로 채용 공고를 내긴 하지만 대신에 어떤 인간적인 면, 업무적인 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어떤 그 트레이닝이 있겠지만 어떤 과실도 굉장히 달 수 있다.
음, 음, 네. 음,
나의 2년 후의 모습도 어떤 사람을 통해서 보여주고, 이렇게 해서 실제 다양한 부분으로 다양한 사람들에게 감성 터치가 돼서 한번 알아보고 싶다.
네. 네. 음, 어,
부동산을 할 거라면 저 사람을 한번 만나는 보고 내가 입사를 하든 다른 일을 하든 결정하고 싶다.
음, 네.
이렇게 만들고 싶어요.
그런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뭐 29세에서 32세 사이에 아기가 있고 투룸 빌라에 이제 뭐 이런 퇴사한 지 6개월 정도 된, 그래서 이제 생활비를 벌어야 되는 상황에 처한 그런 사람들이 뭔가 탁월한 업무 실적을 내더라라는 이런 어떤 데이터는 이게 그 사람이 가진 능력보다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이 처한 환경이 오히려 업무에 대한 능력을 대변해 줄 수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건가요?
그 일종의 약간 무조건 해내야만 한다는 그런 정신력이 뒷바탕이 돼 있는 상태에서 실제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저희 회사나 저희 모사나 실체가 확실하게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하루 이틀 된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입사를 했을 때 그 사람이 원하는 업무에 얼마나 빨리 안착할 수 있는지 트레이닝 시스템이 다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트레이닝 시스템이라는 게 보통 저희도 직원을 채용해가지고 빨리 안착시켜야 되니까 두세 달 안에 다 첫 계약을 하고 돈을 만족스럽게 3개월 안에 못 벌더라도 아, 내가 이 회사에서 배운 트레이닝을 통해서 내가 대형 빌딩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겠구나, 그런 마음은 가질 수 있게 해줘야 되거든요.
네. 네. 음, 네.
그런 걸 충분히 만들어 둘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신력만 있으면 일하는 방법은 회사가 가르쳐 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합류해라.
음, 음, 음,
그렇게 이제 제가 recruiting 그 채용 공고를 내는 겁니다.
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흔히 얘기하는 뭐 대기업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뭐 학벌이라든지 뭐 학점이라든지 뭐 학과, 영어 성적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훌륭한 인재들을 뽑으려고 그런 기준을 갖다 대고서 채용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대표님께서는 그런 기준보다 방금 말씀하셨던 아까 그런 구체적인 그런 경제적인 상황이나 이런 기준들이 인재를 구분하는데 훨씬 더 이제 탁월하다라는 게 이제 느껴지시는 건가요?
그 이유는 뭐냐면 이게 약간 과신인지 모르겠는데 본인이 한글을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정신력만 우수하다고 하면 스카이 대학을 나와가지고 정신력이 높은 사람과 비교했을 때는 이기기가 힘들겠지만 기본적으로 일반 그 나이의 직장인들이 버는 수익보다 못 벌지 않게 만들 자신이 있다.
네. 음.
그게 이제 회사의 시스템이고, 실제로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냥 일반적으로 제가 전에는 저희 본사의 영업본부장을 겸직했었으니까 샐러리맨 베이스의 영업사원을 뽑는다고 했을 때는 그게 신입이면 학력과 경력을 다 봅니다.
어, 네. 네. 음, 음, 음.
왜냐하면 그게 성실도를 예측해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신입을 뽑는데 좋은 학벌과 나쁜 학벌이 있다고 뭐 생각을 하면 그냥 객관적으로 경력이 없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쵸. 음, 네. 그쵸.
그래서 고등학교 때 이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해서 무거운 엉덩이를 가지고 공부했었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그 성실함을 거기에 관점을 두죠.
네. 음, 음, 음,
근데 이제 영업을 하는 관점에 있어서는 다소 그게 좀 부족하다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굉장히 심층적으로 하려고 하고 이런 말씀 드리면 그분들이 노창희가 그런 의도로 나를 와서 찾아왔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느 뭐 신사동 부동산에서 일하고 있다, 역삼동 부동산에서 일하고 싶다.
음. 네. 음, 음, 음,
근데 나는 500평짜리 건물 하는데 이제 약간 더 큰 건물을 하기 위해서 마음을 품고 있는데 답답하다.
음, 음.
그래서 지원을 했다. 이러면 제가 일부러 그분이 지원해서 지금 일하고 있다고 하는 그 부동산에 제가 가봐요.
네. 어, 그래요? 어, 네.
가서 이제 겉에서 보고 어떻게 일을 하는 부동산이구나.
음,
그 부동산 매물이 네이버 부동산에 얼마나 올라 있는지 확인도 하고, 그 전화번호 검색해보고, 그래서 이 사람의 전화번호로 구글에다 검색을 해봤더니 블로그 활동도 이렇게 하고 있고 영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이구나.
음, 네. 음, 음, 네.
이 정도로 열심히 하는 사람이면 우리 회사에 와서 대형 건물을 가리켰을 때 업무의 자세와 프로세스는 되어 있으니 충분히 돈 벌게 만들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원을 이렇게 딱 했는데 그 사람 이름으로 뭐 검색이 하나도 안 되고 이력서 쓴 것도 굉장히 그 성의가 없고 이러면 메일을 보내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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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 이런 이러한 사정으로 채용이 힘들 것 같습니다.
음, 음,
면접은 뭐 이번 기회는 좀 아쉽지만 힘들 것 같고, 뭐 나중에 뭐 필요하다고 하면 좀 더 자세한 그 자기소개서와 이런 걸로 재지원해 주십시오, 이렇게 보내요.
음, 음,
그럼 이제 그걸 보고 아주 자세하게 써가지고 네가 생각한 게 오해다 이렇게 불식시켜 주시는 분도 있고, 근데 90%는 오해가 아니라 진실로 끝나서 채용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음, 네. 아니 뭐 그렇게 답장 오면 기분 나빠서 그냥 읽고 말겠죠 뭐.
그렇죠.
<laughs> 네.
이제 요즘에 이제 제 주변을 보면은 이제 뭐 대기업들이 이제 공채도 이제 많이 안 하고 이제 수시 채용하다 보니까 취업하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좀 어렵다고 이제 많이 말을 하더라고요.
네. 네네.
대표님은 이제 사람을 채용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좀 이런 환경이나 그들의 말이 어떻게 좀 들리거나 느껴지세요?
어르신들도 그런 말씀 많이 하는데 취업이 요즘 힘들고 제 주변에 있는 회사들도 사람을 많이 안 뽑는 건 사실이에요.
음, 음,
특히 이제 어떤 리서치하는 그런 부분들은 아 이게 참 그러면 안 되는데 AI가 뭐 대체한다 이래가지고 또 저도 이렇게 챗GPT나 뭐 이렇게 사용을 해보면 그 부하 직원한테 뭐 어떠어떠한 것들을 조사해가지고 시세 데이터를 만들어서 가져와라 이런 것들을 제가 로우 데이터를 넣고 어떻게 만들어줘 그랬을 때 상당히 근접해서 만들어줘요.
네, 맞아요. 음, 음. 훨씬 낫죠.
그래가지고 또 만들어준 상태에서 이게 그쪽에서 제안도 하잖아요.
네.
뭐 이거를 보기 편하게 뭐 엑셀 같은 걸로 정리해 드릴까요?
그쵸, 예. 이렇게 개조, 예, 예. 해드릴까요?
뭐 이렇게 나오면 그렇게 해줘 고마워.
네.
그럼 또 이렇게 또 만들어 주잖아요.
음, 네.
또 파일로 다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쵸, 예.
그래서 점점 점점 어떤 특화된 게 아니면 제가 하는 업에서도 단순 중개를 하시는 분들은 중개업소에서 살아남기 힘들겠다 이런 생각도 하는데, 역으로 이건 좀 옛날에 생각했던 어떤 3D 업종이라든지 3D 업종은 아닌데 할 만한 일이고 대기업 일인데도 불구하고 블루 칼라라고 불리는 대기업의 업종이라든지 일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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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러면 내가 어떤 내 인생의 꿈을 이뤄내 나가고 지금 저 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평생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어떤 나의 성장의 하나의 첫 단계라고 생각하면 계단을 먼저 올라야 옥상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계단을 한번 올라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 선택지가 그래도 조금 있다고 생각하는데, 항상 그 대학교를 졸업했는데 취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여의도 IFC, 내 여자친구랑 갔을 때 밥을 먹었던 파크원, 여의도 현대백화점 옆에 있는 빨간색 파크원, 이런 걸 딱 생각하고 양복 입고 파크원 엘리베이터 43층 이것만 딱 생각을 하면 그 첫 단추에 첫 계단을 낄 수가 없어요.
음, 음. 그쵸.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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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 한번 이런 것도 도전해보고, 저희 업계에도 엄청 부동산 회사에 큰 좋은 회사들 많잖아요.
음,
뭐 땡땡 자산운용 뭐 이런 곳들이 있어요.
네. 음, 네.
누구나 선망하는 회사들.
음,
그러면 그 선망하는 회사에 다니고 있는 제 예전 동료라든지 선후배들 만나가지고 누구든 그 사람한테 27살에 이 자산운용사에 처음 신입으로 들어와서 지금 50살이 되신 겁니까?
음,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야, 나는 뭐 26살에 부동산학과를 나와가지고 저 역삼동에 있는 직원 5명이 있는 부동산 회사에서 일하다가 또 뭐 대학원도 다니고 내 스스로 성장도 돼서 입증도 하고 인맥이 생겨서 소개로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왔다, 이런 사람이 훨씬 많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첫 술에 배부르지 않으니까 좀 다양한 시도도 해보시고, 또 창업을 한다고 해도 그냥 어떤 폼나는 창업보다는 정말 실질적으로 자기 미래에 오래 할 수 있는, 좀 힘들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에 좀 도전해보면 좋지 않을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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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꼭 취준생뿐만이 아니라 제 딸이 대학교 4학년이기 때문에 제 딸한테도 그렇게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요.
네. 네. 음.
심지어는 이제 부동산학과를 네가 다니고 있지만 너의 어떤 인생관에 있어가지고 부동산 외에 다른 꿈이 있다 보면 뭘 해도 상관없다.